엥? 지금부터 일 년 동안 홍콩 디즈니랜드 이십 주년 축제 제대로 즐기는 방법 알려줄게. 가보자고. 지금 이십 주년 기념으로 일 일권 티켓을 구매하면 귀여운 파티 모자를 선물로 챙겨주는데 일 일권에서 백 홍콩 달러만 추가하면 이 일권으로 업그레이드 해주니까 이틀 놀러가는 거 추천할게. 먼저 파크 입장하자마자 시청에 방문해서 이십 주년 기념 First Visit 배지부터 챙겨받고 오 년 만에 선보이는 신규 퍼레이드 프렌드타스틱부터 챙겨보라고. 삼십 명 이상의 디즈니 캐릭터들과 백여 명의 퍼레이드 댄서, 열한 대의 신상 퍼레이드 차량까지 등장하는데 음악까지 신나니까 진짜 추천한다고. 그리고 나서 파크 곳곳에 설치된 이십 주년 포토 스팟에서 다양하게 사진도 찍어주고 움직이는 쓰레기통 푸시도 꼭 만나보라고. 시간이 남는다면 캐슬 무대에서 진행하는 디즈니 프렌즈 라이브쇼도 챙겨보는 것도 추천하는데 이게 등장하는 캐릭터들이 랜덤이라 볼 때마다 새롭더라고. 마지막으로 이십 주년 기념으로 야간 멀티미디어 쇼 모멘터스가 Party in the Night Sky 버전으로 진행하는데 화려한 드론쇼가 추가되면서 밤하늘의 감동적인 모습들을 구경할 수 있고 메인스트리트 유에스에이 거리 전체에 프로젝션 매핑이 더해져서 몰입감이 진짜 장난 없더라. 그리고 퇴장하기 전까지 틈틈이 이십 주년 간식들이랑 한정판 굿즈들도 사가는 거 놓치지 말라고. 그럼 안녕.